왔다 왔다 뉴스가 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왔다 뉴스입니다. 대구 경북 곳곳을 1시간 이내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경북도가 TK 신공항 개항에 맞춰서 경북 지역 도로 철도망을 대폭 확충하기로 했는데요. 우선 예비 타당성 조사 중인 성주 대구 노선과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선정을 추진 중인 북구미 군위, 읍내 군위 노선 등 고속도로 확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철도는 대구 경북 신공항을 중심으로 광역 철도망을 구축해서 서대구 신공항을 잇는 순환형 철도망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또 동대구, 김천, 문경, 영주, 봉화, 울진, 영덕, 포항, 영천까지 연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구, 문경, 봉화, 영천 찍고 이 대구 경북을 철도로 여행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안 그래도 길었던 추석 연휴, 취업준비생 청년들에겐 더 길게 느껴졌을 겁니다. 귀성을 피하고 스터디 카페를 택한 청년이 대다수였는데요. 경기 불황이 심한 가운데 청년 고용률이 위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청년들의 취업 기피 현상은 적은 임금은 물론 포괄임금제를 악용해서 각종 수당 및 휴게 시간을 제공하지 않는 기업들이 많아서 더욱 심각해지는 실정인데요. 기업의 생산성이 향상되고 또 우리 청년들이 적재적소에 고용돼서 다음 뉴스에선 청년 고용률 역대 최대라는 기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 화이팅 하세요!